자, 지금 한번 해볼게. 이해 가나 봐봐. 자, RPM 68페이지부터 볼게요. 걔가 증가하는 구간이 닫힌 구간 A부터 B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지. 그치? 오케이? 그럼 이런 거는 너무 쉬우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 3차인데 음수야. 어떻게 돼? 442번이야 지금. 442번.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되겠지. 어디부터 어디부터 증가 구간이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증가 구간에서 이렇게? 이해가지 지금? 이 값 찾아서 그냥 x값 구하면 되겠지, 그치? 별거 아니지 하는 거 할 수 있을까? 자, 근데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봐봐. 증가한다. Fx의 prime이 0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이 구간 하는 거야. 알겠지? 이해 갈까? 자, 442번 이렇게 풀면 봐봐. 미분 때렸어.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4가 얘가 fx prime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 찾는 거잖아. 이렇게. 그치? 마이너스 3보다 x 제곱 플러스 2x 8이 이렇게. 이해 같이 4, 2, 8 어디에 마이너스 여기에 마이너스 따라서 x가 마이너스 4부터 2네. 할 수 있겠죠 지금 하는 거? 별거 아니지 지금. 자, 끝. 자, 그 다음 446번 별표 200개. 별표 너무나 너무 중요하니까. <coughs> 실수 전체 집합에서 뭐 하도록? 증가하도록. 봐봐, 해볼게. 야, 얘가 실수 전체 이런 느낌이지. 3차는 이렇게. 여기까지 해가지? 그럼 봐봐. 얘가 미분해서 0 되는 점이 있어 없어? 없지. 오케이? 한마디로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 다시 해볼게. 봐봐. 얘가 미분한 값이 미분을 했어. 그럼 3x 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 플러스 6이잖아. 그치? 기울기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이렇게. 여기서 이해하셔야 돼. 찬호띠. 이 2차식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어떤 느낌이야? 이런 느낌이지. 여기까지 갔습니까? 그럼 얘가 뭐야? 식으로 이걸 식으로 표현하면 뭐야? 판별식이 0보다 어떤 거야? 나야나? 큰 거야?
네.
확실해?
네.
작거나 같다야.
네.
근이 없잖아. 얘가 항상 0보다 크거나 봐봐. 얘가 지금 얘가 의미하는 바가 뭐야? 얘가 의미하는 바, 얘가 의미하는 바, 얘가 기울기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치? 2차식이 항상 0보다 얘는 판별식 0보다 뭐야?
알겠지? 오케이? 혹은 봐봐. 혹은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뭐. 근데 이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정석이야, 정석. 정석인데 봐봐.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봐봐. 어, 선생님. 아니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만 항상 증가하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거나 이렇게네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그치? 그럼 기울기가 0이 되는 점이 뭐야? 한 개이거나 없는 거지. 기울기가 얘가 기울기잖니. 지금 미분한 값이 0이 되는 점이, 그치? 근이 하나이거나 없지. 판별식 0보다 작다. 똑같은 값이지. 이해 갈까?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하는 게 정석이야. 얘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나연아, 얘가 0보다 만나지 않잖아. 만나야 근이 있는 거잖아. 지금 판별식은 근의 개수 세는 거지. 이거는 아, 이해 가니 지금 하는 거?
네.
어, 0보다 크다 생각하면 뭐야? 절대 안 돼.
네.
알겠지? 어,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문제 풀 수 있다. 이해 갈까요? 오케이. 자, 중요합니다. 자, 450번 별표 20개 치시고 449번 별표 마찬가지고 451번 별표 같은 말이야. 449번, 450번, 450번 지금부터 설명해 볼게. 자, 해볼게. 봐봐, 얘들아. 자, 천천히 할 거야, 이거는. 얘들아, 봐봐. 증가함수를 수학적 표현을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한다고. 봐봐. X2가 x1보다 크면 함수값도 커요. 증가함수야. 어? 그 어떤 함수가 증가함수야. 3차 함수가 계속 증가함수인 거야. 판별식 0보다 작고 미분한 값 이해 가니 지금 하는 거? 찬우 이해 갔어? 오케이. 같은 말 봐봐. 어떤 함수가, 어떤 3차 함수가 감소함수래. 자, 감소함수 이렇게 표현해. 이렇게 표현한다. 봐봐. x1, x2 이해 가나? 함수 x값은 얘가 더 큰데 함수값은 오히려 얘가 더 큰 상황이야. 무슨 함수야? 감소함수 말하는 거야. 그럼 잘 봐. 어떤 3차 함수가 증가함수래. 이런 느낌이지, 그치? 그치? 얘가 어떻게 판별? 얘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그치? 그럼 이렇게 팔 때 판별식이 0보다, 알겠지? 그럼 얘는 감소함수 때는 계속 감소네. 그치? 그럼 이 새끼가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아야겠네, 이렇게. 그치? 그럼 얘가 계속 이렇게 0보다 작거나 같아야겠지, 이렇게. 얘가, 얘도 뭐야? 판별식이 0보다 같은 거야. 이해 갈까? 그 다음에 마지막. 내 교과서에도 있어.
역함수가 존재하도록이래. 역함수가 존재하는 건 뭘까? 계속 증가 계속 감소 1대1 대응이야. 봐봐 얘들아. 일단 외워. 역함수가 존재한다 같은 말이야. 계속 증가하거나 또는 계속 뭐 해야 된다 소리야? 감소해야 된다 소리야. 같은 말이야. 얘들아 봐봐 해볼게. 1대1 대응 이렇게 x, y가 이렇게 있다 칠게 얘들아. 1, 2, 3, 4, 1, 2, 3, 4, 4, 5, 6, 7. 얘들아 만약 1대1 대응이야 이렇게. 그럼 반대로도 해도 함수가 되지. 해도 되지, 그치? 근데 만약에 봐봐. 만약에 얘가 1대1 대응이 아니야. 반대로 이거 갈 수 있냐 없냐? 없지. 얘가? 그럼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한마디로 반대로 가는 게 존재하려면 무슨 대응이어야 돼? 1대1 대응. 그럼 1대1 대응에서 그래프에서 1대1 대응은 봐봐 얘들아. 해볼게. 자, 만약 이렇게 돼 있다 치자. 그럼 이렇게 x가 x좌표 y좌표로 할게. 그럼 요 값을 갖는 게 한마디로 여기 뭐 3이라고 하자. 3이라 뭐 5라고 하자. 5라는 값을 갖는 게 몇 개나 있어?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지. 이런 거야. 뭔지 모르지만 5라는 값을 갖는 게 이렇게 간 거야. 이렇게 굴곡이 치면. 그럼 얘는 역함수가 반대로 가는 게 존재해 안 존재해? 안 존재한다. 그럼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이런 게 없어야 되고 봐봐. 해볼게. 이런 식으로 해야 돼. 그럼 봐봐 여기 5라는 값이 이렇게 있으면 5라는 값을 선택한 게 누구밖에 없어. 한 명밖에 없는 거야. 이런 느낌이야. 5라는 값을 선택한 게 누구 하나밖에 없는 거면 반대로 갈 수 있잖아. 이렇게. 얘가 다시 역함수가 존재한다. 다른 말로 사실 이게 1대1 대응이거든. 1대1 대응, 1대1 대응, 1대1 대응이다거든. 1대1 대응 다시 말하면 뭐야? 계속 또는 계속 감소하는 상황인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할까? 오케이. 그래서 계속 증가는 계속 감소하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같은 말이야. 지금부터 거기에 있는 446번부터 451번이 다 동일한 내용인 거야. 말로만 표현만 다르게 하고 다 동일한 문제라고. 여기까지 가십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 452번 해볼게요. 450. 지금까지 이해 안 되는 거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봐봐. 풀면서 체득하는 거야. 내가 개념 설명 다 할 거야. 자, 해볼게요. 걔가 1부터 3에서 감소하도록이래. 해볼게. 봐봐. 자, fx 미분 때려볼게. 자, 감소하도록이래.
감소한다. 그럼 fx prime 뭐야? 0보다 작거나 어떻다? 같아도 되는 거야. 이해가지 지금? 오케이. 물어보자. 저번에 했던 건데. 자, 얘 가나 봐봐. 감소하면 fx prime이 이거잖아. 그치? 그럼 문제 있어. 제발. 지금부터 엄청 중요한 문제야. 자, fx의 prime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얘가 감소하냐? 얘는 틀렸다고. 왜? 얘가 계속 모일 수 있으니까. 기울기가 계속 0일 수 있잖아. 그럼 기울기가 계속 0이면 이런 기울기가 0이면 계속 이런 걸 거 아니야. 감소한다고 말할 수 없지. 이해가지 지금? 단 감소하면, 얘가 감소하면 <coughs> 이런 거 감소하는 게 아니라 잠깐 0이어도 감소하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가지 지금 하는 거. 오케이. 자, 다시 1부터 3에서 뭐야? 이 문제가 존나 엄청 어려운 문제다. 유형 3번이. 자, 걔가 1부터 3에서 감소한대. 한번 해볼게. 봐봐. 자, 452번이야. 이거 좀 밑에 풀어봐야겠다. 자, fx가 지금 네, 미분 때릴게요. 얘가 1부터 3에서 감소한대. 그럼 얘가 1부터 3에서 1부터 3에서 음수여야겠지, 이렇게. 이 값이. 얘 그래프가 이렇게 미분의 밑에 음수여야겠지. 이해 가니 안 가니? 갔어? 그럼 봐봐. 1에서도 값이 뭐야? 1에서 값이 0보다 작거나 같고 3에서의 값도 뭐야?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얘가 감소한다. 얘의 미분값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1에서의 값도 0보다 작거나 같고 그리고 3에서의 값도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이렇게 둘 다. 이해가지? 아니, 생각해봐. 여기서는 이렇게 되고 1에서는 0보다 작고 3에서는 0보다 커버리면 이 범위 내에서는 얘는 뭐 하는 거야? 증가하는 거잖아. 이해가지 지금? 1에서도 0보다 작거나 같고 3에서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자, 해볼게. 그럼 1에서의 값도 0보다 작거나 한번에 이 범위에서 이 답은 뭐야? 이거는? 이때는 a가 여기서는 몇이냐? A가 27 빼기 8, 9 마이너스 9? 그치? 그럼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해야 되니까 둘 다, 두 군 다 만족하는 거야. A가 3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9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둘 다 만족하는 건 어디야? 마이너스 9보다 작거나 같고. 그래서 답이 뭐야? A가 마이너스 9보다 작거나 같다가 답이야.
할 수 있을까? 자, 453번 해봐. 453번. 453번 해보세요. 453번 해보세요. 했어? 할 수 있니?
네.
어, 오케이. 그럼 해볼게. 자, 뒤에 거 볼게요. 뒤에 거 이제 보세요. 자, 뒤에 뭐 삼각함수의 극대값, 극소값 하는 거는 그래프 그려도 되고 너무 쉬우니까 알겠지, 그치? <clears throat> 자, 한 문제 한번 풀어볼게. 460번 봐봐. 460번. 460번 지금부터 해보 460번 해보세요. 460번 let's go.
460번 만약에 못 풀었다. 그럼 그거에 두 가지 의미를 못해서 그래. X는 2에서 극대값 23을 갖는데 그럼 뭘 의미하지? 첫 번째 F2가 몇이다? 23이다. 그 다음 하나 더 F2에서의 prime이 몇이다? 0이다. 그 두 가지 의미를 해야 A, B를 갈 수 있다. 엄청 중요한 거야. 위의 점이랑 비슷한 말이야. 위의 점 이해 가지 지금? 위의 점, 그 위의 점, 그 위의 점 그거 넣었을 때 성립하잖아. 거기서 기울기가 몇이다 그럼 그 F2 뭐에 거기서 prime 몇이다 이렇게 주어진 거 아니야. 이해가지 지금? 극대값 그러면 거기서 일단 prime이 0인 것도 생각해야 되지만 함수값이 주어진 이렇게 주어진 거 30값 놓치시면 안 된다. 할 수 있지. 숙제 꼭 해오시고. 자, 다른 건 하지 않습니다. 468번 볼게요. 468번 조그맣게 별표하고 알겠지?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 468번 가장 출제 문제 했나? 자, 468번 볼게. 봐봐 얘들아. 지금부터. 지금부터 이제 배경 설명할 건데 이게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어떤 게 중요한 거냐면 fx prime을 가지고 fx를 추론할 수 있어야 돼. 뭐라고? Fx prime을 가지고 fx를 뭐 할 수 있어야 돼? 추론 가능하셔야 됩니다. 해볼게. 만약에 fx prime이 만약 이렇게 있다 쳐.
알겠지? fx prime이야 얘가. 알았지? 자, fx 내가 그려볼게. 위에다가 해볼게. 자, 여기가 A하고 할게. 여기가 B야, 여기가 C야, 여기가 D야, 여기가 E야. 자, A에서 뭐야? A까지 뭐야? A까지 fx는 감소야. 왜? 기울기 fx prime 기울기인데 기울기가 음수잖니? 그 다음 A부터 B까지는 뭐야? A부터 B까지는 증가했다가 B에서 다시 기울기가 0이 돼야 돼. B에서 기울기 0이 되는 거 보이니 지금? 다시 C에서 뭐야? C까지 내려갔다가 C에서 다시 뭐 기울기가 0이 돼야 돼. 이런 식으로. 그다음 D에서는 어떻게 돼? D에서 어떻게 돼? D에서 어떻게 돼야 돼? <coughs> D에서 어떻게 돼야 돼? D에서 뭐야? 어? D에서 증가하지, 그치? 다른 거 있어 없어? 기울기 0, 조가 기울기 있는 거야. 알겠지? 이건 뭐야? 그냥 함정이 아무것도 아닌 거야. 계속 증가. E에서도 뭐야? 계속 증가. 이런 식이야. 할 수 있을까? 계속 증가하는 거지. 그럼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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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디로 fx prime이 0이 되는 지점에서만 극대극소가 이렇게 일어나는 거고, 다른 거 이렇게 나왔다. 그럼 뭐야? 그건 함정이야. 무슨 말인지 갈까? 그럼 여기서 극소인 거 극대인 거 어떻게 하면 기울기가 음수에서 양수 갔으니까 여기서 뭐 극, 극대. 기울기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갔으니까 여기서는 이해 가시죠 지금 하는 거? 오케이? 그럼 니네가 지금부터 판단해야 될 건 뭘 판단하냐면 fx prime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보라는 문제도 있을 수 있지만 그래프를 그리지 않아도 기울기가 음수에서 양수로 가네, 아 극소네. 기울기가 양수에서 음수로, 아 극대네. 그것만 판단해도 알 수 있다고. 이해갈까 지금 하는 거? 오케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거기 봅시다. 468번 볼게. 자, 극소값이 마이너스 6이래. 극소값이 언제가 극소값이냐? 극소값이 언제가 극소값이야? 어? 극소값이 0일 때야, 뭐 4일 때야? 4일 때지? 그치? 이해가지? 어떻게? 기울기가 양수에서 음수지, 그치? 이해 가나 지금? 아니, 얘가 0이잖아. 0일 때는 기울기가 양수에서 음수로 갔지. 기울기가 양수에서 음수. 극대야 여기가. 기울기가 음수 밑 오른쪽 아래로 가는 게 음수잖아. 음수에서 양수 여기가 뭐야? 극 소지. 그럼 4에서 극소라는 거지? 그럼 F4의 값이 몇이라는 거야? F4의 값이 마이너스 6이고 F4에서의 prime 몇이니까? 0이니까. 알겠지? 또 못해라. 자, fx 한번 구해볼게. 선생님 봐봐. 자, fx prime 몇이야? Fx prime이 앞에가 뭐야? 앞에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지금? 여기까지 가십니까? 3a인 거 이해가? 네, 얘들아 이렇게 미분 때려봐. Fx3 미분 때려 3ax 제곱부터 등등등 내 앞에 3a인 거 알 수 있잖아. fx 미분 때리는 게 할 수 있니? 근데 일단 469번, 470번까지 지금 해보세요. 468번부터 470번까지 해보세요.